CU는 이제 CU끼리 택배가 있잖아요.
음.
네. 그 이제 CU끼리 택배도 같이 어차피 배송하면서 같이 네, 조금씩 하는데 뭐 이게 수입이 있나요?
예.
그 택배로?
<laughs> 제 수입 들으시면 깜짝 놀라죠.
네.
말해도 돼요?
네.
아, 택배비 한 달에 35만 원 들어와요.
아, 네. <laughs> 가볍잖아요, 다.
아, 가볍죠.
그리고 예.
자, 250원을 한 건당 250원을 받잖아요.
한 건당 250원씩. 그럼 35만 원씩 그냥 월급에 급여에서 또 추가가 되는 거네요.
예. 그렇죠.
네.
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
네.
몇 건인지 아세요?
몇 건.
1,000건이 넘는 거예요.
어,
<laughs> 예. CU는 이제 점점 이제 규격을 따지고 예전에처럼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이제 좀 자리를 잡아가는 단계라서 규격도 정해 있고 이제 점점 작게 가는 추세로 가기 때문에 부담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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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일반 택배처럼 이런 뭐라 그럴까, 음식물, 김치, 이런 배추 이런 게 없기 때문에
네.
작은 것들이기 때문에
다 작은 거더라고요. 그냥 뭐 무슨 예.
다 작거나 가볍거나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어차피 매장 매장 간의 이동이라
무거운 거는 한 번도 없었죠. 식 택배는.
5kg 초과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
5kg, 예.
근데 저는 제 도크 뛰면서 한 300g 이상 되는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럼 잘 만난 거죠.
아, 그런가요?
예, 예.
예. 거의 그냥 손바닥만한 거나 아니면 예.
그렇죠. 그렇죠. 그런 건 별로 부담 없어요.
그냥 같이 넣어서 드리면 되는 거니까.
예. 그냥 부수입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냥 뭐, 예?
예.
애 있는 집은 그냥 애 장난감 사줄 수 있을 정도.
아, 어차피 하는 김에.
예. 그렇죠.
그죠.
예. 내가 그거 하나 몇 개 더 들고 간다고 무리 가는 것도 아니고.
예. 그리고 다 택배도 상차할 때 다 갖다 주시잖아요, 그냥.
그렇죠.
예, 그냥 물건만 실어만.
다 각자 도크 앞에 이제 딱 상차하기 좋게 다 정리를 해주죠. 택배 직업이 택배 기사들처럼 내가 정리를 하고 다시 또 가져와서 차에 상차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, 저희는 택배가 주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CU 물건에 대해서 배송하는 게 주 업무지 그런 건 이제 도크 앞에 다 갖다 기사가 편하게 다 갖다 줍니다.
예.
네. 많아봤자 한 10개, 15개.
예.
저는 좀 특이 케이스죠. 좀 많은 택인 거죠.
아, 예.
보통 한 20개, 한 25개.
한,
네, 하나당, 한 도크당.
예.
제가 이 한 차를 싣고 나가는 도크.
형님, 회수해 오는 것도 250원이에요?
그렇죠.
아,
그렇죠. 그렇죠. 똑같습니다.
그게 총 한 20개 정도 되신다는 거죠? 저도 그거, 그리고 회수까지 하면, 아, 가져가는 것만.
아니죠, 아니죠. 넘죠. 가져가는 것만. 예, 이제 인계하는 게 이제 보통 하루에 한 25개, 20개에서 25개.
네.
이제 수거하는 것도 이제 한 15개.
한 40개 정도 돼요.
카고앤잡 카고앤잡 가고 싶은 카고앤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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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송은 카고앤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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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싶은 카고앤잡
그렇죠. 그 정도. 그래, 40개.
지금 형님 마지막 점프까지 2시간 정도 걸렸는데,
더 신속하고 정직한 신뢰는
그렇죠.
네.
카고앤잡.
형님 뭐, 그러니까 이 이제 배송기사 일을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뭐 이렇게 뭐 하고 싶은 말 같은 건 없으세요? 뭐 해주시고 싶은 말?
해주고 싶은 말.
네. 그러니까 대부분 제 딴에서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겁을 좀 많이 먹고, 예, 그런 것도 있고,
겁 많이 먹지. 근데 그 겁이 어디서 먹냐는 차이가 있지.
예, 운전도, 예,
일에 대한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. 운전, 아, 솔직히 나는 운전 겁은 솔직히 좀 의미 없다고 보지.
예,
1톤이야, 이거.
예, 맞아요.
이 차 1톤이야.
<laughs> 골목도 다 들어가는데 그냥, 예,
골목, 그러니까. 뭔가 골목, CU 편의점 다 특성이 골목에 있는데
예,
그 골목을 다 헤집고 다니는데 운전은 의미 없고. 솔직히 나는 이런 우리가 처음 초기 비용 맞죠?
예,
그 다음에 일의 이제 강도 이런 거에 좀 그 부담감이 있지. 운전의 강도, 운전 때문에 이 일이 부담된다는 건 솔직히 나는 좀, 그러면 아예 솔직히 아예 시작을 안 하는 게 나아.
그렇죠.
근데 일이 뭐 빡시다, 뭐, 아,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, 뭐 이런 거에서는 솔직히 나는 이 일을 내 기준으로 난 이 일 시작할 때 그냥 아, 3년 그냥 죽었다 생각, 뭐 돈 못 번다 생각하자고 했어. 왜냐면 차값 메꾸고 이제 뭐 할부나 뭐 이런 걸 메꾸고 내 생활비를 메꾸고 이러면 그냥 아, 3년 동안은 그냥 뭐 이렇게 내가 모으는 돈 별로 없이 그냥 차값 갚을 때까지는 해야겠구나라는, 어차피 그렇잖아, 할부니까.
예,
그렇게 나는 그냥 그런 생각으로 일을 시작한 거지. 근데 또 막상 또 그때, 근데 또 그때까지는 그렇게 내 수익이 빠지고 하면 그렇게 크진 않긴 하지만 이제 그걸 다 메꿔놓은 상태에서는 그냥 온전히 또 내 수입이 되는 거잖아.
예.
근데 또 이거 할부를 갚는 것도 또 내 자산이 되는 거고, 이 차가 내 자산이 되는 거고. 이 개.
형님. <laughs>
편집하면 돼.
네.
그러니까 그런 식인 거지. 그러니까 일의
네.
강도는 솔직히 쉽진 않지.
네.
근데 뭐 솔직히 나가서 뭐 우리가 말하는 이제 좀 막노동이나 뭐 이런 것들에 뭐 해서는 솔직히 같은 업무라 해도 좀 단타지, 짧지.
네. 그리고 막 그렇게까지 힘들진
아니야, 그건 또 개인차. 아, 근데 힘들긴 힘들지.
아, 그쵸. 네.
이게 또 적응이 되면 또 초반에는 파이팅 있어서 또 열심히 할 수 있지만 또 적응되면 또 힘들지. 근데 뭐 이 정도 힘든 거에 뭐 물론 그 좀 목돈도 들어가고 또 내 노동도 들어가고 한 거에 따지면은 괜찮다고 봐. 솔직히 난 괜찮아. 그러니까 뭐 하고 있는 거겠지 계속. 아니면 나도 차를 팔고 뭐 이런 준비를 할 텐데 계속 한다는 건 뭐 메리트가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니겠어.
형님 그럼 지금은 몇 년 차,
이제 4년차 됐지.
4년 차 되신 거예요?
그럼 할부는 다 갚았고 지금 내가 이렇게 해서 뭐 3회전을 뛰든 밥을 새든 해서 버는 돈은 이제 내가 뭐 온전히 거의 가져가는 돈이 되는 거지. 할부 빠지고 이런 돈이 없으니까. 근데 그것만 잘 넘기면은
네. 그죠.
괜찮지. 뭐 이제 차 수리비야 뭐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쓰면 쓸수록 소모품이니까 뭐.
그럼 형님은 대략 뭐 차 수리비 같은 걸 뭐 한 달에 얼마씩 빼놓으시거나 그러시나요? 그러니까 아, 그래요.
아니 굳이 그러진 않아.
뭐 다른 기사님들은 혹시 모르니까 한 달에 한 15만 원 이렇게 따로 이제
뭐 그런 기사들도 있겠지만 뭐 굳이 뭐 그렇게 굳이 뭐 그렇게 뭐, 아 물론 목돈이긴 하지.
예, 그 정도로 막 들진 않는다 이 얘기죠.
뭐 진짜 잘못 나가면 뭐 돈백 정도야 뭐 나갈 수도 있긴 하니까.
네.
근데 뭐 굳이 벌이가 따라오니까 안 하는 거겠지 솔직히.
아,
벌이가 따라오니까. 난 재규가 잘 됐으면 좋겠어. 재규한테 차를 많이 샀어.
차를 사요?
아, <laughs> 징체가 많이 됐으면 좋겠어.
예. 차는 사오시는 게 편합니다. 예. <laughs>